버스를 타고 안국역에서 광화문으로 가다 보면 옛 풍문여고를 조금 지나 오른쪽으로 열린 송현이란 글자와 그 뒤로 잔디광장을 보신 분들이 많을 텐데, 이곳이 바로 열린 송현 녹지광장입니다. 저도 이곳을 지나다니면서 여기가 공원으로 바뀐 것 같아 어떤 모습일지 궁금하게 생각하다가 오늘 드디어 새로 단장한 광화문 앞 월대와 함께 다녀왔습니다. 오 호선 광화문역에서 내린 저는 광화문 광장을 지나 월대를 가까이에서 살펴보았습니다. 광화문 월대는 백성과 임금이 직접 소통하던 곳으로 천팔백육십육 년에 만들어졌으며 조선시대 궁궐 앞에 설치된 대로 국가 중요 행사가 있을 때 왕과 백성이 소통했던 장소라고 합니다. 길이 사십팔 점 칠 미터, 폭 이십구 점 칠 미터, 높이 영 점 칠 미터이며 가운데 부분에는 폭 칠 미터의 어도가 있습니다. 월대는 경복궁 근정전과 창덕궁 돈화문에서도 볼 수 있는데, 울타리처럼 석조 구조물로 둘러진 난간석을 두른 모양은 광화문 월대뿐이라고 합니다.
광화문과 경복궁을 지키는
일제강점기 시절 전차가 들어서면서 도로가 조성되어 땅속에 묻혀 있었던 월대는 이천이십일 년 구월부터 복원공사를 시작해 이 년 동안의 복원공사를 마치고 드디어 지난 시월 십오일에 공개됨으로써 세상에 다시 옛 모습을 드러낸 것입니다. 월대의 난간석은 동구릉에서 발견된 것을 이용해 복원하였으며 어도 앞부분의 좌우 양쪽 끝에 있는 상서로운 동물의 조각상인 서수상은 고 이건희 삼성그룹 회장이 수집한 것으로 유족의 기증 덕분에 제자리를 찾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서수는 왕이 정치를 잘 할 때 나타나는 동물로 알려져 있는데 한동안 난간석과 서수상이 어디 있는지 알 수 없어서 퍼즐을 맞추듯 하나둘 찾아 완성이 된 것이라고 전해집니다. 광화문 월대를 뒤로 하고 안국역 쪽으로 잠시 걸으면 동십자각을 지나 열린송현 녹지광장이 나옵니다. 열린송현 녹지광장은 오랫동안 접근이 제한되었는데 작년 십일월 칠일 개장식과 음악회를 겸한 가을 달빛 송현 행사를 개최하면서 시민들에게 임시 개방되었습니다. 광장에 들어서니 축구장 다섯 개 크기인 삼만 칠천백십칠 제곱미터의 부지에 만들어진 넓은 잔디밭이 한눈에 들어오고 멀리 북쪽으로 인왕산과 북악산 위로 넓게 펼쳐지는 하늘이 가슴을 뻥 뚫어주는 것 같습니다. 이곳 광장이 개방되면서 광장을 가로지르는 보행로와 순환형 산책로를 따라 걸으면 경복궁과 북촌은 물론 청와대와 광화문 광장, 인사동과도 자연스럽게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과거 이곳을 둘러싸고 있던 사 미터 높이의 장벽은 영 점 오에서 일 점 이 미터의 아기자기한 돌담으로 바뀜에 따라 율곡로와 감고당길을 포함한 주변의 어느 길에서도 넓은 녹지광장을 한눈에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광장 중앙에는 육천사백사십구 제곱미터의 서울광장보다 넓은 일만 제곱미터의 중앙잔디광장이 마련되었고, 중앙잔디광장 주변으로는 코스모스, 백일홍, 애기 해바라기가 식재된 야생화 군락지가 만들어져 마치 한적한 교회에 온 것 같은 느낌이 들게 합니다. 이곳은 조선시대에는 왕족과 명문 세도가들의 거주지였는데 일제강점기 때 일본의 손으로 넘어가 식민자본인 조선식산은행의 사택이 들어섰으며, 광복 뒤에는 미군이 군 숙소로 이용하다가 주한 미국 대사관 사택으로 사용되었으며, 과거 이 땅을 둘러싸고 있었던 거대한 담장은 미 대사관이 국경 개념으로 쌓은 것이라고 합니다. 삼성생명은 천구백구십칠 년 이곳 부지를 사들여 미술관을 지으려 했지만 사업이 무산되었고, 이천팔 년 대한항공이 이 땅을 매입해 한옥호텔을 만들 계획이었으나 해당 부지 인근에 덕성여고 등 학교시설이 있는 학교환경위생정화구역에는 관광 숙박시설을 지을 수 없다는 학교환경위생법 조항 때문에 이 계획도 무산되었습니다. 이 땅은 한국토지주택공사가 이천이십일 년 대한항공으로부터 매입한 다음 서울시가 한국토지주택공사와 오천오백팔십억 원의 가격으로 교환하여 소유권을 취득하고 공원으로 가꿔 시민들에게 열린 송현 녹지광장을 개방하게 되었으며, 광장 조성비로 총 십팔억 원이 투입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서울시는 이곳을 임시 개방기간인 이 년 동안 시민 참여형 문화예술 공간으로 적극 활용하고 이천이십오 년 일월 가칭 이건희 기증관을 품은 가칭 송현문화공원으로 조성하는 작업을 착공해서 이천이십칠 년 가칭 이건희 기증관과 공원을 동시에 개정하는 것을 목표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하여 작년 십일월에 국제설계 용역을 발주하였으며 협상에 의한 계약의 방법으로 낙찰자를 결정할 예정입니다.
서울시는 이번 달 십오일부터 내년 일월 이십일일까지 삼십팔 일 동안 열린 송현 녹지광장에서 신비로운 빛의 정원을 거닐며 초자연을 만나다를 주제로 이천이십삼 송현동 솔빛축제를 개최할 예정으로 있어 지금 축제 준비가 한창 진행되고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참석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멋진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